구월 칠일 연중 제이십삼 주간 월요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루카복음 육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셨는데 그곳에 오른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예수님을 고발할 구실을 찾으려고 그분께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시는지 지켜보고 있었다. 그들이 예수님을 감시하고 있었지만 주님은 숨기지 않으셨습니다. 반대로 그분은 안식일과 죄의 용서와 질병에 대한 권세가 있음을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누구든지 우리를 미워한다면 우리는 그를 진심으로 대하고 우리의 일을 잘함으로써 우리의 길을 따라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느님을 위해 행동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일어나 가운데에 서라 하고 이르셨다. 그가 일어나 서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묻겠다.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남을 해치는 일이 하는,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목숨을 구하는 것이 합당하냐? 죽이는 것이 합당하냐? 타인과의 자선이 옳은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오늘날 정치적으로 옳은 일을 하고 말하는 것이 유행입니다. 우리에게는 도덕적으로 올바른 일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아마도 그것은 구식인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아마도 새로운 방식으로 젊은이들 중에서 다시 도덕적으로 교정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음악, 영화, 서적, 라이프스타일, 패션 등에 관해서는 양질의 제품을 선택하고 도덕적으로도 올바른 제품을 선택합시다. 그러고 나서 그들을 모두 둘러보시고는 그 사람에게 손을 뻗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가 그렇게 하자 그 손이 다시 성하여졌다. 그들은 골이 잔뜩 나서 예수님을 어떻게 할까 서로 의논하였다.
바리사이들은 나가서 곧바로 헤로데 당원들과 더불어 예수님을 어떻게 없앨까 모의를 하였다. 친구들이 실수를 정당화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죄인이 그룹에 있을 때 회개하는 것이 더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누군가의 악의를 남길 수 있게 하려면 그 사람과만의 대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공개적으로 토론하는 것은 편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효과가 없으며 또 우리는 토론 중에 화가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우리를 비판받더라도 불리한 상황에서 침착함을 유지하고 선을 행하도록 우리는 가르쳐 주십시오. 아멘.